안녕하세요, 지대리입니다. 오늘 14일 금요일, 조금 일찍 준비하고 나가라 하셔서 한 20분 전쯤부터 퇴근 준비를 하고 있다가 옷 갈아입고 핸드폰 보는데 바로 충주 12만원 자동 들어오길래 잡았고요. 근데 잡고 보니까 도착지가 면이네요. <laughs> 왜 읍면리지? 내가 생각하는 충주는 그게 아닌데. 그래도 1시간 반 안에 가는 곳이라서 가고 있고요. 지금 따당 기원하고 출지로 가고 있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핫팩을 미리 까놔야 될 것 같아요. 도착하면 꽤 많이 춥겠죠? 그럼 얼른 출지로 가서 고객님 만나고 충주로 가보겠습니다. 금요일이니까 올라오는 거 상행 기대해 볼게요. 오늘도 파이팅! 네, 현재 차량에서 고객님 기다리는 중이고요. 12시 40분 정도 도착 예정이네요. 여기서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 10분 정도 오차가 있을 것 같아요. 고객님 오시는 것 같고, 여기는 영통입니다. 그럼 1시간 반 뒤에 충주에서 봐요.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laughs> 제가 그 좌표를 찍어보고 그 바로 부근만 보고 안 봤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진짜 아무도 없는 약간 리조트랑 호텔들이 네, 그거밖에 없는 동네에 떨어져 버렸어요. 아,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 지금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경북 문경이거든요? 어쩐지 충주 12만원 이런 게 나한테 자동이 들어올 리 없는데. <laughs> 그래도 뭐가 켜져 있고 이뻐요. 이쁘기만 해요. <laughs> 일단은 근처에서 편의점이 다행히 열려 있어요. 편의점에서 마실 거 하나 사고 길바닥에 있어 볼게요. <laughs> 진짜 웃음밖에 안 나와요. 여기서 충주 시내 가려면 지금 대충 네이버로 봤을 때 택시 4만원 정도 나온다고 뜨네요. 큰일 났어요. 여기 들어오는 택시 있으면 한번 구조 요청을 해봐야겠어요.
지금 화장실 있다는 표시를 따라서 이 길을 가고 있는데 되게 예쁘네요. 이 동네가 약간 온천 도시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 걸어오는 길에도 그냥 이런 산책로 같은데 그 온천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발 담그는 체험이 가능한? 저기도 있네요. <laughs> 네, 이렇게 발 담그는 체험이 가능해요. 들어오는 곳에 뭔가 관리 사무실 같은 게 있어서 요금이 써있던 것 같긴 한데 <laughs> 얼어 죽을 일은 없겠네요. 예쁘긴 한데 지금은 눈에 잘 안 들어와요. 피가 몰려나는데 연락 안 오겠죠? 큰일이네요. 어떻게든 살아가 볼게요. 여기가 족욕하는 곳이거든요. 잘 보시면 지금 김이 모락모락 올라와요. 손 한번 담가 볼게요. 오, 막 사우나 물만큼 뜨거운 건 아닌데 그래도 사우나의 미온수? 그 정도로는 따뜻하네요. 와, 추우면은 <laughs> 여기로 왔다 갔다 할게요. <laughs> 충주만 보고 그냥 다짜고짜 왔는데 충주에 이런 되게 좋은 곳이 또 있네요. 제가 국내 여행을 좀 관심이 있긴 한데 사실 그렇게 찾아보는 편은 아니고 그냥 가고 싶어 해요. 어디든 놀러 가고 싶어 하고, 그러다 보니 지금 이렇게 대리도 하고 있고 이런 것도 왔는데 재밌네요. 제가 대리하는 가장 큰 목적이 이거예요. 매일 어디를 갈지 모른다. 그리고 그곳에서 느끼는 새로운 재미?
여러분도 지금 제 영상 보시면서 조금 여유를 가지고 지금 내가 너무 달리고만 있진 않는가, 너무 앞만 보고 있어서 내 옆에 있던 사람이 혹시 뒤처지진 않았나, 함께 가야 할 사람이 지금 나와 함께 잘 가고 있는가, 그리고 또 길을 엇들진 않았나, 이런 여유를 가지고 조금 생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지대리의 감성 브이로그. 시내 쪽 가서, 시내? 시내를 할 것도 없죠. 불 켜진 곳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콜 보고 있어 볼게요. 길가에 이렇게 그림 판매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와, 제가 학창시절에 미술을 양가 받았어요. 수음이 양가 중에 양가. 그래서 이렇게 그림 잘 그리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해요. 아, 얼떨결에 나홀로 뭔가 수안보 여행? 이렇게 됐네요. 그나마 한겨울에 온 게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도착한 지 1시간 조금 안 됐는데 아직 더 기다려볼게요. 그래도 여기서 2km 정도 떨어진 곳에 기차역이 있어서 2km 정도 걸어 나가면 되죠. 정 안 되면. 거기서 6시 좀 넘으면 기차가 있으니까 한번 기다려볼게요. 여기서 시내 가는 거라도 나오면 좋겠네요. 방금 막 핫팩을 깎고 이제 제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지금 수안보에서 수안보 온천역 기차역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총 30분 좀 넘게 걸리는데 한 3분의 1 정도 온 것 같고요. 그렇게 급할 건 없으니까 슬금슬금 터덜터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관광 도시여서 그런가? 가로등이 엄청 밝고 잘 돼 있네요. 이쪽 길은 최근에 공사한 건지 인도랑 차도도 다 새 거고, 이것도 벚나무이려나요? 여기도 벚나무면 길이 되게 이쁘겠다. 원래 그 용인에 있는 한성CC 옆에 길도 쫙 벚나무가 이어졌거든요. 연원마을 현대아파트 있는 데까지. 근데 그쪽 길을 확장하고 공사하면서 벚나무를 다 베어버려가지고 지금은 벚나무 길이 사라졌어요. 한성CC 앞에만 조금 있고요. 이번 겨울이나 봄에 여기 여행 한번 와야겠어요. 오늘의 소득은 좋은 여행지를 찾았다. <laughs> 슬금슬금 가볼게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라서 외롭지 않네요. 지금 수안보 온천역 근처에 왔는데 아직 열차 시간까지는 1시간 20분 정도 남았고요. 여기는 길 공사해가지고 이렇게 도로도 새거에 가로등도 엄청 반짝반짝한데 지금 이게 기차역을 가는 길이에요. 다다아빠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현재 라이브도 같이 켜놓은 상태인데 이거 핸드폰 조명이 있고 핸드폰이 그나마 좀 더 밝게 잡아줘서 쑥? 네, 수안보 온천역 가는 길에는 쑥이 있습니다, 여러분. 와, 저거 보이세요? 저거 기차역이에요. 지금 아직 직원들도 출근하지 않아서 깜깜해요. 여기는 충북 충주의 수안보라는 곳이고요. 지금 수안보 온천역에 먼저 와봤어요. 다들 역이라도 가면은 좀 앉아있을 수 있으니까 역에 가라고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역사 안에 불이 좀 켜져 있어요.
아마 당직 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하지만 문은 안 열려 있고요. 여기는 차량 진입로. 아, 맞아요. 대합실은 문 닫았어요. 미쳤나봐. 지금 이거 핸드폰 조명이 켜져 있어서 이만큼 보이는 거지? 조명 만약 없잖아요? <laughs> 아, 잠깐만. 영상폰을 내리면 안 되지? 조명 끄면 <laughs> 핸드폰 조명 껐는데 지금 이렇게 어두워요. 다시 조명을 켜고, 아, 여기 택시 정류장이네요. 택시, 택시, 택시. 아, 저 역사 안에서 방금 직원분이 청소 중인 모습이 보였어요. 여긴 버스 정류장. 와, 너무 눈에 띄니까 후레쉬 꺼볼게요. 어메, 이러다가 갑자기 방송으로 부르면 저 소리 지를 것 같아요. 불이 꺼진 대합실. 열차 전광판이 있지만 지금 열차는 없어요. 저기 유리에 자판기가 비쳐요. 의자? 의자 보이죠? 눈앞에. <laughs> 지금 눈앞에 의자가 보이지만 들어갈 순 없어요. 문이 닫혀 있을 거예요. 괜히 문 건드려서 세콤 작동시키고 싶지 않아요. 자, 수안보 온천에서 이렇게 콜버스가 있다고 하네요.
시내버스는 하루에 4번 있나 봐요. 그것도 기차 시간에 맞춰서. 6시 17분에 판교행 열차가 있고요. 그 시간에 여기를 들어오는 버스는 운영하지 않아요. 밖에요? 아, 저 밖에 앉아있기 싫은데? 밖에 앉아있을 곳. 버스 정류장. 버스 의자. 여기 앉아서 한번 볼까요? 자, 뭐가 보이나요? 아무것도 없죠. 그럼 직원분이 편하게 좀 더 쉬실 수 있도록 전 저 길가로 좀 내려가 있을게요. 아니요. 저 여기 앉아있고 싶지 않아요. <laughs> 다시 내려가 볼게요. 수안보 온천역. 수안보 온천역 보이나요? 잘 안 보이죠? 내려갑시다. 아, 저 이런 오지인지 모르고 왔어요. 이런 오지인 줄 알았다면 전 오지 않았을 거예요. 오지 않았을 오지. 네, 노잼이라 죄송해요. 아, 네, 여기서 보일라나? 안 보이네. 여기에서 판교역 가는 거 기차 15,000원이요. 맞아요. 모르니까 오지. 오지인 줄 모르니까 오지. 여기 가면 못 오지. 오지에서 못 오지. <laughs> 아, 확실히 공기가 맑은 곳이라 별이 되게 많네요. 이제 불빛이 있어서 조명 꺼볼게요. 지금 5시 반인데 역사에 불이 켜져서 올라왔어요. 역사에 불은 켜져 있는데 입구에 철망은 내려가 있네요. 아, 힘들다.
여기 벤치에 앉아서 조금 쉬고 있다가 문 안 열었어요. 문 저도 열린 줄 알았거든요. 보이시나요? 저 철망 아직 닫혀 있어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드디어 드디어 문이 열렸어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아니요, 저 3달 사이 글 안 써요. 지금 저 말고 자전거 타는 분 한 분 먼저 와 계시고요. 드디어 자판기를 찾았어요. 마실 거 하나, 페트 하나 사서 기차에서 마셔야겠어요. 지금 판교 가는 기차가 들어온다고 해서 이제 가볼게요. 저거 앞뒤로 다 뒤집어 보고 이래저래 다 해봤는데 안 되네요. 판교로 가봅시다. 신용카드, 체크카드 다 해봤고요. 5,000원짜리 해봤는데 더 이상 안 되면 이제 10,000원짜리 해야 되는 건가요? 나 몇 호차지? 자, 4호차 8D니까 밑에 꽂는 곳 없었고요. 꽂는 곳이 오른쪽인데 아무튼 안 됐어요. 판교 충주 방면 아, 맞네. 저거 충주 지역 화폐만 되는 거네요. 아, 이렇게 또 시골 텃세에 당해버렸다. 여러분, 수안보 온천역의 자판기는 충주 지역 화폐만 되는 것 같습니다. 에바. 진심. 자, 꽂고. 안 돼? 뒤집어. 꽂고. 네, 억까당했어요. 이거 교통카드 되는 체크카드인데 안 됐고요. 어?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진심. 저 X자 보여요? 저 X자가
6시 17분에 판교로 가는 KTX 이음 732 열차가 사등역 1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KTX Ium train number 732 departing for Pangyo at 6:17 is now approaching platform 1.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아이. 다음에 충주 수안보 자판기 리벤지 반드시 옵니다. 먹지 마가 아니라 못 먹어요. 자판기에 가득 뜬 그 X를 못 보셨나요? 못 먹어요. 좌석 봐야 돼요, 이게?